자, 윤미래 씨가 직접 우리 2등을 차지한 버스커 버스커에게 지금 꽃다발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심사위원 대표에서는 이승철 씨, 윤종신 씨 누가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예 결선하면서.
네, 여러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렇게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슬로건인 정말 기적을 노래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정말 UlalaSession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리고 영원히 저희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종신 씨.
네, 특히 이번 대회는 참가자들 수준도 높고 일단 생각을 저희를 뛰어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심사위원이 너무 많이 배운 한 해였습니다. UlalaSession, 버스커 버스커 다들 이야기도 너무 있고 그리고 생각도 저희를 뛰어넘는 생각들을 많이 해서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늘은 게 많은, 얻어가는 게 많은 대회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2011 슈퍼스타 K UlalaSession 그리고 준우승팀 버스커 버스커 함께 고생해준 탑11 그리고 심사위원 여러분들까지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엠넷 슈퍼스타 K3 최종 무대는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만은 탑11의 감동의 무대를 여러분 계속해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12월 17일, 18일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6개 도시에서 탑11의 콘서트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는 내년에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2011 슈퍼스타 K 울랄라 세션의 앵콜 무대를 끝으로 여러분 아쉽게 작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다리던 2011년 슈퍼스타 K는 바로 울랄라 세션이었습니다.